자, 오늘 제로엑스가 플러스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백팔십 원대에 안착을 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계속해서 지루한 박스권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는데, 지금 단순한 변동성이 아니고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이 출발할 수 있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구간에서 이 세력들의 목표가부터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가 삼백팔십 원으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위에서 상방 돌파하면서 마감을 해주고 있고, 이제 단기적인 추세가 완전하게 바뀌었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는데, 지금 칠월 중순부터 해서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삼백사십 원, 삼백육십 원까지 매집이 꾸준하게 이어졌습니다. 저가 매집 물량이 그대로 잠겨있고, 오늘의 거래량 증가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시동을 걸고 있는 초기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 본격적인 익절 물량이 나오지 않은 지금의 구간에서 윗꼬리는 다소 나왔지만 아직 추가적인 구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매수 전략이 여전히 유효한 구간입니다. 네, 한편 이 외부적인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먼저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와의 통합이 확정됐기 때문에 이 가스비도 절감이 되고 거래 속도도 엄청나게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 지금 미국과 동남아 쪽에서 추가적인 상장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으면서 또 구월 말에 이 프로토콜 업그레이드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 보안성도 강화가 되고 이 신규 토큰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 제로엑스가 이번 업그레이드와 함께 이 대형 엔에프티 마켓 그리고 게임 플랫폼과의 협업을 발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입니다. 이게 현실화 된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오백 원까지도 충분히 여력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력들의 목표가부터 이 매수매도 타이밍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뿐만 아니라 이 유동성이나 다양한 자금, 재단의 내부적인 계획이라든지 호재, 기밀 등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파악하면서 들어간다고 하면은 굉장한 수익 구간 다시 한번 준비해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 개인 투자 입장에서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정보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 이 세력들의 최고점 매도가, 이 차 폭등 타이밍 전에 관련 재단에서 협업을 진행한 적이 있는 만큼 다양한 부분에서 네트워킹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관련 자료들 전부 시나리오로 정리가 완료가 된 상태이고, 이 정보 받고 지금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사사칠사에 삼칠이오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세력과 관련된 모든 정리된 정보 같이 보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수익 확실하게 보실 수 있게 이 정보 활용, 대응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럼프 정부에서 에이아이와 가상화폐, 이 차르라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에이아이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에이아이 차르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에이아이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 백 퍼센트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이십오 년도 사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에이아이 디지털 휴먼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에이아이 테마에 힘입어서 삼백 퍼센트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쓰리 기반의 에이아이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사십 원에서 칠십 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에이아이 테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에이아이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에이아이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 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에이아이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에이아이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 통과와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에이아이에 백이십팔 조를 투자한다 라는 에이아이 액션 플랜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 금액 중에 단 일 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백이십팔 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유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백 퍼센트에 많게는 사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에이아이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수천 달러 내고 브이아이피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점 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트릴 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이십육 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사사칠사 삼칠이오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백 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